I wanna know you, I wanna show you, I wanna see you, don't wanna leave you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이에요. 오늘은 보이십니까 여러분? 저의 뿌리. <laughs> 오늘은 제가 염색하러 가는 날입니다. 짜자자자자자자. 일단 염색하기 전에 밥 먼저 먹고 그러고 염색할 거예요. 왜냐면 배고프니까.
유럽이라면 안심이에요.
<laughs>
우리 아기.
잘한다, 잘한다. 원래 제가 염색을 여리 오빠한테 받잖아요. 근데 여리 오빠네 가게가 오픈을 했는데 오빠 원래 손님들이랑 그 밀려있는 예약제가 있다 보니까 오빠가 3월이 좀 넘어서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걸 기다리기가 좀 너무 어려워서 진짜 많이, 진짜 거지존, 거지뿌리 이거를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서 오늘은 다른 분에게 머리를 받으러 갑니다. 여리 오빠네는 나중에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곧 놀러 갈 거예요. 여기입니다. 편의방. 닫았어? 닫았지? 진짜 맛집인데. 왜?
안녕히 계세요.
왜 월요일 휴무야? 아, 오늘 월요일 아니잖아.
아니에요.
근데 왜 휴무래?
식사 마감했대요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저 식사 마감.
뭐? <laughs> 뭐라고? 아, 뭐라고? 오늘 날씨가 여러분 15도까지 올라갔어요. 엄청 따뜻하다고요. 어쩜 이렇게 날씨가 따뜻하지? 진짜 거의 봄 아니야?
몸.
일회용 아침.
어, 반지 있는. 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 오, 맛있어 보여. 맛있겠다.
국물 냄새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gasps> 우와, 뭐야? 우와.
이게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갭 차이 쩌는데? 우와, 이것도 되게 맛있겠다.
이거 꾸덕꾸덕해. 면이.
아, 진짜? 아, 맛있어 보여.
냄새는?
아, 좀 우동에다가 우동 국물에 쌀국수 탄 것 같아.
고기. 그래?
우와,
향신료 맛 세?
김치찌개야.
에? 말도 안 돼.
아니, 내가 왜 그 말을 하는지 알 거예요. 뭐지?
말도 안 돼.
신김치찌개? 신김치 꽁치찌개. 내가 말한 거 딱 이해할 거야. 이 맛이 난다고? 이런다니까?
김치찌개인데?
어, 신김치 꽁치찌개야.
맛있다.
개맛있는데? 어.
둘이 맛이 완전 다르네. 음,
어, 국물도 한 입 빨리 먹어야 돼. 짱이다, 짱이다. 대박이다. 이거 짱이죠? 잘 왔지?
음,
이것도 기대된다. 이거 주변에 고기 이런 거 있으니까 고기랑 같이 먹어요. 와, 여기 시골에 김치 푹 들어간 칼국수 먹는 맛이야.
음.
대박이야. 진짜 맛있다, 진짜 맛있다.
이게 향은
응,
먹지 않고 냄새만 맡았을 때는 좀 그런 느낌이에요. 두리안도 냄새만 맡으면 못 먹거든요. 근데 두리안 먹으면 맛있거든요. 근데 얘도 냄새만 맡았을 땐 좀 호불호 있을 것 같은데 먹었을 때는 딱히 그런 향 느껴지지 않고.
응.
뭐야?
쪄 먹기 딱 좋다. 왜 냄새가 없던데?
인가? 이 액젓 냄새가 많이 나. 이거 내가 먹었던 쌀국수 중에 제일 신박한 맛이야.
응, 난 너무 맛있어요. 이거는 평소에도 먹었던 맛이긴 한데 되게 진한 버전.
응, 맞아. 기본 쌀국수는 그 일본 우동에 쌀국수 섞은 맛이에요. 근데 이건 좀 해장류야. 고기도 있네. 음, 음.
고기 맛있어? 궁금해. 음,
장조림 고기.
이게 그거네.
우육면 스타일이야.
음,
맛있을 것 같아, 이거. 뭔가.
음, 안 맵고 피클이 아예 아니야.
피클?
아, 좀 매콤하다. 매워. 매워. 매운데 완전 고추 맛이 세요.
내 스타일.
다음에 보자. 고기 요거랑 같이 먹어봐요.
아, 이것도 진짜 맛있어.
음,
내가 여태 먹었던 춘권이랑 너무 다르다.
근데 <clears throat> 이거는 매니아층들이 좋아할 맛이다.
응.
향이 좀 있어. 이건 다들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는 좀 갈릴 것 같아.
하나만 시켜야 된다면 이걸 먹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생각이 날 것 같아.
음. 음.
아니 이거 되게 시골 김치 쌀국수 먹는 맛이어서.
근데 내 시청자분들이 내가 음식을 맛 비유를 할 때 좀 시청자들이 공감 가게끔 좀 표현을 많이 하거든.
응,
근데 너가 진짜 그걸 너무 잘해줬어. 진짜 꽁치찌개 <laughs> 쌀국수 먹는 느낌이었다니까?
응.
꽁치 김치찌개
신김치 꽁치 김치찌개랑
쌀국수랑 섞었는데 매콤한 쌀국수. 근데 좀 거기에 식초는.
응, 응.
이게 나오셔도 상관없으세요? 아, 그래요?
네네. 오, 와우.
어떨까요, 저의 머리?
와우. 와우. 뿌리가 거의 이 정도면
진짜 제가 엄청 참았어요.
솔방울 수준 아니에요? 소나무 그거 아니에요? 소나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저는 베이바이허슬기 얼짱, 베이바이 허슬기의 간판 호란이에요.
잘 부탁드려요. 뿌리 탈색하면서 색을 좀 하얗게 빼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. 아래는 당연하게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태고.
시작합니다.
네.
아니, 효민이 친구 아니랄까봐 약간 상큼 열매를 먹었네요.
아닙니다. <laughs> 그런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죠. 지금 엄청난 희열을 느끼고 있습니다. 거기가 발리는 게 완전 희열이야.
어떻게 이렇게, 와, 진짜 열심히 참았다.
저 진짜 열심히 참았다니까요.
진짜. 이제 모자 안 써도 되겠네요.
나 진짜 모자 이제 그만 쓰고 싶어. 쓰는 거 좋아하지만.
나 오늘 생일이지롱.
저는 옆에서 한 번만 찍어줄게요.
예쁘네요.
이야.
아, 분명 안 되겠네.
근데 쌤 머리도 너무 예뻐요.
제 머리색이요?
네. 은색?
은색, 실버색?
네, 너무 예뻐요. 그런.
저도 마음에 들어요. 어제 했거든요, 저.
아, 진짜요?
그래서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저 어제 하고 진짜 기분 좋아가지고.
점수 땄다! 나 이 보색사주 처음 해봐.
아, 진짜요?
네.
진짜요?
네, 처음 해봐요, 진짜.
근데 완전 잘 빠졌어요, 뿌리 진짜.
진짜 보라색이네? 진짜 신기하다.
돌아왔구나, 신이야. 어서 와. 내가 원했던 뿌탈.
뭐지?
끝냈습니다, 여러분. 아주 마음에 듭니다요. 저의 뿌리야, 어서 오거라. 그리고 제가 원했던 딱 그 은색 좀 완전 하얀빛 나는 데까지 돼가지고 완벽하게 아주 잘 마무리했습니다. 덮밥집 가서 밥을 먹고 놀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도 좀 이렇게 잘랐거든요. 진짜 시선 강탈.
네.
와, 효민이 시선 강탈 오진다.
계획대로 되고 있어요.
와, 진짜 내가 딱 원하는 색이야.
문 닫았는데, 문 닫았는데.
아! 야, 뭐야, 너가 새벽 3시까지 한다며요.
새벽 3시까지 한다 그랬어요.
그래, 그럼 다른 데 가자 뭐.
요 위에 짜장면집 있어.
포로로 식당?
이걸 찍어볼까요? 여러분, 저희는 족발집에 왔고요. 족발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아주 기분 좋게 탈색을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클리닉도 받으려고요. 그리고 여기 좀 이렇게 잘랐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원하는 뿌염과 이 은색을 맞춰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오늘 느꼈지. 집에 가서 바로 무소 탈색해야 된다. 존재감 오진다. 와, 내가 머리를 하러 온 게 아니고. 와, 진짜.
갑각류 같아.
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좋아요, 구독. 이제 여러분 뿌염하세요란 댓글 안 다는 걸로.